얘들아, 되냐? 지금 핫스팟이요. 이제 안 끊겨? 야, 핫스팟이다, 핫스팟. 야, 답은 핫스팟이었어. 엘티이네, 엘티이. 어? 야, 엘티이 세상이요. 어? 이제 안정적이에요? 이제? 아, 쉽지 않다, 쉽지 않아. 어? 야, 쉽지 않아, 이토록. 이제 된다 이거지? 아, 다행이다. 아, 여기가 숙소 와이파이로 했었는데 그게 약하고 지금 아빠 핸드폰 엘티이로 하니까 지금 핫스팟이 그나마 되네. 몰라, 무제한으로 바꾼 것 같은데 몰라. 아, 다행이다. 그래, 비 오면은 서울도 진짜 인터넷 안 되잖아. 근데 제주도는 진짜 더 안 된다. 아유, 아, 다행이다. 아휴, 됐다, 됐다. 무제한인 것 같아. 몰라, 맞는 것 같아. 아니면 할 수 없지 뭐. 할 수 없지 뭐. 야, 그래도 반갑다 얘들아. 아니, 아까 안 돼가지고 아, 너무 당황했어. 그러니까 반갑다 얘들아. 어서 와라, 어서 와. 그래. 아, 야, 쉽지 않다. 어? 이렇게 아주 그냥 어? 출장도 쉽지 않아. 어. 오늘 아빠 북토크 하고 왔잖아, 두 시에. 어, 낮 두 시에 북토크를 하고 지금 여덟 시에 또 방송을 하는 거예요. 야, 어마어마해, 안 해? 그치, 이거 제주에서 샀지, 이거. 이게, 야, 진짜 내가 잠깐 또 중요한 생생 정보 줄게. 잠깐 기다려봐. 문화택비 좀 잠깐 정리 좀 하고. 아, 야, 다행이다. 이게 핫스팟이 더 센가 봐. 와이파이가 엄청 약하나 보네. 응? 우리, 야, 기다려봐. 우리 쌍졸곤 친구. 앞뒤 통신비. <laughs> 야, 통신비 중요하지, 아빠. 통신비 쓰는 거 제일 아빠가 아까운 것 중에 하나지. 통신비. 응? 앞뒤 통신비. 쌍절곤. 아, 싸절곤 아니고. 쌍절곤. 삼이팔칠사 원을 보내줬어. 그리고 야, 우리 효녀 K 기억해야 하네. 우리 K가 오늘도 십만 원으로 일 등이요. 야, K 이런 아이야. 어서 와라. 쟤도 지금 비 많이 옴. 어. 어서 와라, 판다. 어. 어서 와라. 아이고, 기억해라. 아이고, 아, 기억해라. <laughs> 아이고, 힘들다. <laughs> 힘들단 말 하려고 했는데 기억해라라고 했네.
잘 지냈니 얘들아? 그래. 아니 이게 내가 이 선글라스를 처음에 어디서 봤냐면 막 이런 기념품 파는 곳에서 이걸 처음 봤거든? 그래서 몇 개 써봤단 말이야. 그런데 이게 제일 컬러가 잘 받더라고. 그래갖고 아 이걸 사야겠다 그랬는데 그 순간에 약간 좀 딱 사기 망설여가지고 안 샀어. 그랬다 그 다음에 어디서 또 봤냐면 국제도서전 다녀오면서 공항에서 얘를 본 거야. 거기서 얼마인지 알아? 만 원이 넘는 거예요. 어. 그런데 세화 오일장 시장에 갔어. 그랬더니 세 장 삼천 원. 싹 장만했지. 물론 조금은 사기 당했을 수 있어. 하지만 어쩔 수 없지. 야, 또 끊겨? 야, 이건 니네 인터넷 문제 아니야? 야, 엘티이 이상은 할 수 있는 게 없다. 야, 고-, 경고하겠는데 엘티이 이상은 더 이상 대책이 없다. 역자 감태 국세 환급 십일조. 야, 수고했다. 십일조. 십일조로 찍혔는데 좀 이해해줘. 아니, 아빠가 오늘 이 노트북 빌렸거든? 그래가지고 이게 빌린 노트북이어갖고 뭐야, 자판이 한글 자판이 없어. 어. 화질을 내리라고? 화질을 어떻게 내릴 수 있나? 화질을 내려라. 오케이. 화질 한번 내려볼게. 달라지나. 야, 화질 내렸어. 어때? 화질 내리, 내리니까 안 끊겨? 아, 나 말고 쟤네들 내리라는 거야? 내 화질을 내리지 말라고? 어때? 나 지금 화질 내려봤어. 아, 나 말고. 야, 소통 존나 안 돼. 야, 이 새끼들 소통 존나 안 돼. 알았어, 다시 화질 올릴게. 야, 누구한테 말하는지, 어? 저, 정확히 하란 말이야, 어? To 누군지, 어? To 누군지, 어? <laughs> 난 난 줄 알고, 어? 아빠는 어디서나 경적 울리면 아빠가 잘못한 것 같단 말이야, 어? 아, 놀래라. 나 내리라는 줄 알고. 어, 나 존나 나한테 <laughs> 눈치 주는 줄 알았어. 아, 화질 좀 내려. 이렇게. 뭔지 알지? 아, 이반자 화질 좀 내려. 어? 화질 좀 내려. 이반자. 뭐 존나 끊기면서 화질 왜 이렇게 높여놨어? 이런 건 줄 알았어. 어, 막 구박당하고 살아가지고. 내 얘기인 줄 알았어. 아, 여기로 왔어. 기다려봐. 어. 어? 여자보러 못 고쳐가지고 아빠. 내 얘기인 줄 알았어. 씨발. 어? 또 나 혼나는 건 줄 알았어. 기다려. 그리고 민영 앞뒤 건강기영. 그래, 민영이 고맙다. 민영이는 감자 위로 가자. 인용이. 아, 그래서 오늘 이 채팅치기가 조금 힘들어. 이 아빠가 이 알지? 아빠 독수리잖아. 그래갖고 이 한글 자판을 못 외워가지고 지금 한글 자판이 아닌 컴퓨터로 하고 있어갖고 조금 이제 너무 어려운 말은 보내지 마. 통신비 아니고 통, 통신비, 통신비, 단밤. 그래, 단, 아이고, 단, 단밤. 야, 단밤 정도는 이해할 수 있지. 이팔칠사공원. 되게 틀린 말은 아니니까. 오케이. 음. 잘 안 보여서가 아니라, 어? 지금 자판이 영자판이란 말이요. 그래서 이게 쉽지 않단 말이야. 아이고, 아이고. 아휴. 또 새롭네. 이렇게 밖에 나와서 방송을 하려니까 두 배로 힘든 것 같아. 오늘 조금 사부작 사부작 이렇게 좀 시작해볼게. 음. 제가, 어, 잠깐 데이터 문자 왔다. 어, 자두가 맛없어서 화남. 아빠 자두 안 먹어. 난 자두 못 먹어. 쉬어가지고. 어, 누가 자두를 먹으래. 응? 자두가, 야, 이거 진짜 어려운 것 좀 보내지 마. 자, 자두, 자가 W인가? 자두가 맛이 없어서 화남. 화맘, 화, 야, 니은이 에스지. 화, 화남. 일이팔칠사원. 고맙다. 응? 야, 샤넬 일요일인 거 이제 알았어? 세상에. 응? 곰팡이 아니고 스프레이 좀 뿌린 거야. 어, 어제 북토크 재밌었어. 오늘, 어제 오늘 다 북토크하고서는 지금 왔어. 잠깐만, 이번 달 데이터를, 어, 야, 기본 데이터를 이용하신 후에도 추가 요금 없이 저화질로 할 수 있대. 어, 지금 사용량 팔십 퍼센트 사용했어, 지금. <laughs> 야, 북토크 진짜 좋았어. 모든 애들은 평생 외워야 되지. 어? 역사적 순간을 항상 까먹는 거지. 아, 증가, 등가. 등, 아이고. 아이, 진짜 이거. 등가 일이팔칠사원. 너희도 늙기 전에 자판 외워놔. 어, 아빠처럼 이렇게 평생 고생한다. 제주이고픈 더블리너. 제주이고픈 더블리너가 또 일이팔칠사원을 보내줬어. 야, 오늘 또 너네, 어? 어마어마하게 또 사연 보냈더라. 어? 하. 그래, 어제 오늘 되게 다 북토크 재밌게 잘했어. 음. 앞으로도 계속 여기저기서 할 거니까 되는 애들 웬만하면 와. 오프라인에서 좀 많이 보자. 음. 요즘 면접 중 말로. 크, 면접 중 말로. 말로 아직은 어쨌든 구직 중인 거네. 응. 그래도 얘가 센스가 있는 게 딱 계산을 해서 보냈어. 이만 원. 그래, 착하다. 응? 요즘, 요즘 면접 중. 요즘 면접 중 말로 이만 원. 그리고 북토크, 아, 잠깐, 이게 먼저다. 아빠 감귤 과자 사 먹어? 아니요. 고맙다. 우리 아니요. 돈도 없는데 또 이렇게 보냈어. 고맙다. 감자 위로 가자.
잠깐, 감, 아빠 감귤. 아니야, 몸이 기억할 거야. 몇천 번은 쏴본 슛이야. 사 먹어. 아니요. 됐다. 일이삼사공원. 됐고. 아, 지금 감각에 집중해야 돼, 지금 오늘. 자판을 외우려고 하면 안 되고, 어? 한글이 있다고 생각하고, 지금 익숙하다고 생각하고 지금 쳐야 돼. 북토크 또 갈게 수정. 그리고 수정 요새 신실하게 오더라. 어. 북토크 또 갈게 수정. 일이팔칠삼. 야, 이제, 이제 잘 된다. 이제, 이제 몸이 기억하고 있어, 자판을. 어? 트릴트릴 만 원. 트릴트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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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만 원. 아니, 트릴 아니고. 트는 뭐지? C, C. 아니, X인가? 아, X다. 트릴트릴. 일만 원을 보내줬어. 그 다음에 빗자루 사랑해. 그래, 빗자루 친구가 국제도서 좀 촬영도 해줬어. 아, 근데 그것도 자목 만들어가지고 지금, 어? 바쁘다 바빠. 어? 바쁘다 바빠. 이반지하 사회. 빗자루 사랑해. 고맙다, 빗자루. 아빠가 얼른 그거 만져갖고 올려야 되는데 같이 또 출연하신 분들한테도 좀 동의를 구하고 해야 되니까 조금, 어, 이제 시간이 걸려. 앞지 화이팅. 이팔, 아이고, 일팔, 이팔 칠사공원 이렇게 됐고, 잠깐 딸랑구 올림 삼만 원. 야, 딸랑구가 최고지. 삼만 원. 딸랑구. 딸랑구 올림 삼만 원. 고맙다. 더워 더워. 잠깐만. 생각보다 잘 치 지금. 그래, 국제도서전 지금, 어, 잠깐 데이터 뭐, 잠깐 또 왔어. 야, 백 퍼센트 다 썼대. 혹시 하다가 끊기거나 데이터가 부족한 것 같으면 얘기 좀 해줘. 그럼 또 뭔가 할 수 있는 거 보게. 아빠 맨, 만나고픈 햇살 삼. 햇살이는 해외 사는 애지. 국내 들어올 일 있으면은 꼭 보자. 그리고 아빠 또 외국 갈 일 있을 거야. 기다려봐. 아빠 만나, 아이고, 만나 고, 고픈 햇살 일이팔칠사원. 칠사원. 오프 성공했어? 트릴트릴? 이상형 언니 만났다고? 아, 쟤 또 뭐하냐? 아휴, 힘들다. 팬아트 대회 참석했어. 야, 그거 뭐지? 출판사에서 뭐 선물 주는 거니까 니네 기존에 올렸던 팬아트 올려도 되니까, 어, 자신 있는 애들 자기 에스엔에스 계정을 자신 있게.